아르케랜드에서는 영웅들이 룬을 갖다가 착용할 수 있어요. 일 번부터 이 번, 삼, 사, 오, 육 시계 방향으로 여섯 개 룬을 갖다가 착용할 수 있는데 룬 던전 사십 레벨 이후부터는 오 레벨 룬이랑 육 레벨 룬이 나오거든요. 이건 조금 이따 다시 짚고 설명할게요. 그런데 룬 던전 사십 레벨 이전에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룬만 나옵니다. 그 중에서 룬 세트가 되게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서 룬 세트 효과가 되게 여러 개 있는데 여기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 영웅들 중에서 샬롯을 어지간하면 꼭 가지고 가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 샬롯이 쓰는 사 세트 메인 효과는 일단 흡혈귀 룬을 갖다가 많이 쓰고, 샬롯을 제외하고 지크하트라는 불속성 리더 영웅은 성검을 갖다가 씁니다. 그런데 이 두 명을 제외한 물리 딜러들은 저는 어지간하면 전투도끼를 갖다가 추천해요. 전투도끼의 경우 사 세트 효과가 가하는 피해 증가 십 퍼센트 증가고 액티브 공격 시 피해 면역 십 퍼센트 증가거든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물리 딜러가 때릴 때는 일단 피해가 십 퍼센트 더 세지는데, 보통 룬을 수급하기 위해서는 룬 던전을 돌아야 되는데 보스가 한 대 반격하는 거는 근접 공격, 마법 공격, 원거리 공격 다 상관없이 반격하거든요. 범위 공격 빼고. 그런데 이 피해 면역 십 퍼센트 증가 때문에 방어력 들어오는 데미지, 들어오는 반격 데미지가 십 퍼센트 감소당해서 들어와요. 그래서 물리 딜러들은 어지간하면 전투도끼를 나중에 다 낄 겁니다. 이 물리 딜러들이 전투도끼를 갖다가 일단 낀다고 치고 샬롯은 흡혈을 끼고 지카트는 성검을 갖다가 끼겠죠. 그런데 룬을 갖다가 강화하게 되면 이게 오 레벨 단위로 보너스가 있어요. 오 레벨 단위로 첫째 줄, 십 레벨의 둘째 줄, 십오 레벨의 셋째 줄에 보너스가 붙거든요. 처음 룬을 갖다가 파밍하기 한 이십 레벨에는 십 레벨까지밖에 강화를 못하지만 삼십 레벨 이후에는 룬 십오 레벨까지 강화할 수 있고 사십오 레벨 이후에는 룬을 이십 레벨까지 강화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룬을 갖다가 강화하기 위해서는 마법가루가 필요합니다. 마법가루를 갖다가 수급할 수 있는 데는 업적이랑 뭐 룬 던전에서 먹은 것들이 있겠지만 마법가루를 갖다가 가장 잘 수급할 수 있는 데는 약속의 땅에 있는 여러분의 직영 잡화점이에요. 그래서 본성 칠 레벨 이후에는 직영 잡화점을 빠르게 십오 레벨을 찍고 거기에 마법가루 세팅을 해서 하루에 가급적이면 마법가루를 삼백 개 이상 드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 레벨부터 마법가루를 갖다가 십오 레벨, 마-, 일 레벨 룬을 갖다가 십오 레벨 찍는 데는 보시면 알겠지만 골드가 육만 골드 가까이 들어가고 마법가루가 삼백팔십팔 개 들어가요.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직영잡화점에 마법가루 세팅을 갖다가 꼭 하셔야 됩니다. 그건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 남들에 비해서 마법가루를 손해보는 거예요. 본성 칠 레벨에 아마 마-, 직영잡화점 십오 레벨이 뚫리고 본성 팔 레벨 찍으면은 직영잡화점 이십 레벨이 뚫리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빨리 직영잡화점 최소 십 레벨에서 십오 레벨을 갖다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 게임은 영웅 스펙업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는 물론 영웅들 돌파를 해주, 조각작에서 돌파를 해주는 것도 좋고, 같은 영웅을 뽑아서 rank up 해주는 것도 좋고, 전용 무기를 갖다가 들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전용 무기 초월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데 이 게임 나중에 가면은 아니다. 당장 말씀드릴게요. 전용 무기를 갖다가 초월하는 것보다 룬을 갖다가 더 잘 착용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SR 룬 일 번을 십 번 강화하면 공격력 백삼십을 갖다가 주거든요. 그런데 SSR 룬을 강화하면 백육십육 공격력을 줍니다. 여기서 이미 공격력이 삼십 차이 나죠. 이 삼십이면 거기 무기 초월 하나 한 값이에요. 그리고 사 번 룬이랑 오 번 룬이랑 육 번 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물리 공격이 붙는 룬들이 있거든요. 물리 딜러들은 이 사 번이랑 오 번이랑 육 번 룬에서 물리 공격이 붙어있는 룬을 갖다가 찾아서 강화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여기에서만 물리 공격이 거의 이백 가까이 차이 납니다. 지금 제 샬롯이 물리 공격이 대충 사백 오르잖아요. 저게 부옵션으로 물리 공격 붙어있는 거 합쳐서 오르는 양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물리공격이 붙어있지만 물리공격, 마법공격, 물리방어, 마법방어, 에이치피 다섯 개 옵션 중에 랜덤으로 두 개가 붙어요. 공격력은 중복이 안 되고요. 그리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가 앞에 붙고 물공, 물방, 마공, 마방, 그리고 치명타 확률이 붙습니다. 정확히는 집중력이라고 하고 스탯이 붙어요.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가 앞에 붙고 뒤에 물공, 물방, 마공, 마방, 그리고 집중력 저항 스탯이 따로 붙습니다. 그 중에서 일단 오 번이랑 육 번 같은 경우에는 파밍처가 어떻게 되냐고 하면 선택 룬 상자에서 랜덤으로 먹거나 룬 조합에서 랜덤으로 먹거나 아니면은 룬 던전 사십 레벨 이후에서 랜덤 드랍 되는 걸 갖다가 줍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룬 던전 사십 레벨 이전의 분들은 사실상 오 번이랑 육 번을 갖다가 수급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사십 레벨 이후에도 오 번이랑 육 번 룬 주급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저는 지금 계정 레벨이 사십사, 사십삼이지만요. 육 번에서 물리공격 달려있는 건 두 개밖에 없어요. 나머지 룬들은 물리공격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웅 스펙업을 갖다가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일 단 오 번이랑 일 단 육 번에서 물리공격이 붙어있는 룬들 위주로 사 세트를 먼저 구성을 갖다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남은 이 세트를 갖다가 맞추시는 게 스펙업상에 더 도움이 돼요. 제 에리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도끼를 갖다가 네 개 끼고 있는데 애가 물리딜러라서 도끼 사 세트를 끼고 있거든요. 그런데 나머지 두 개는 지금 따로 놀고 있죠.
물론 여기에 일 번 SSR 룬에 망령기사가 있었으면 전 망령기사를 껴줬을 거예요. 오 번에 물리공격 달려있는 것 중에 일 번처럼 드래곤이 있으면 드래곤 껴줬겠죠. 그게 안 되니까 그냥 생짜 물리공격력 룬을 갖다 강화해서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영웅들, 특히나 딜러가 들 스펙이 여러분들보다 높은 레벨의 딜, 높은 레벨의 보스한테 딜이 박히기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계정 사십사 레벨로 오십 레벨 룬 던전을 깨긴 했는데 더 빠르게 깨신 분들은 계정 레벨 사십에도 깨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 룬 스펙 보면은 보통 이런 식으로 딜러 룬 일, 사, 오, 육을 갖다가 먼저 우선적으로 강화하고 그런 다음 남은 스펙을 갖다가 나중에 부옵션을 갖다가 맞추는 식으로 강화를 갖다가 했어요. 룬 사 번이랑 오 번이랑 육 번이 사실상 지금 영웅들 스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핵과금 분들이 무기 초월하는 거에 비해서 나중에 되면 결국에는 그것들이 다 룬 스펙에서 결정이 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다 그분들을 따라가려면 뭐다? 직영잡화점을 갖다가 올려줘야 됩니다. 지금 일 레벨 룬을 갖다가 오 레벨 룬 만드는 데는 마법가루가 열세 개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일 레벨 룬을 갖다가 십 레벨 룬 만드는 데는 마법가루가 백여덟 개 들어가요. 그리고 일 레벨 룬을 갖다가 십오 레벨 룬 만드는 데는 마법가루가 백, 보세요. 십 레벨 룬 만드는데 백여덟 개 들어가죠. 그런데 십오 레벨 룬 만드는 데는 삼백팔십팔 개 들어갑니다. 이게 계정 레벨이 사십오가 되면요, 이십 레벨이 뚫리거든요. 그럼 그때 들어가는 골드가 대충 하나 강화하는데 십만 골드에 마법가루가 대충 예상하기로는 칠백 개에서 팔백 개 정도 수준이 돼요. 그러면은 딜러들이 일, 사, 오, 육 룬을 갖다가 전부 이십 강화하는데 마법가루만 대충 삼천 개에 골드만 사십만 골드 가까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강화를 갖다가 안 해줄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십 레벨 룬이랑 십오 레벨 룬이랑 딱 능력치가 두 배 차이 납니다. 이 게임 십 레벨 룬은 육십오죠. 그런데 십오 레벨 룬은 백삼십이에요. 그러면 십오 레벨 룬이랑 이십 레벨 룬은 물리공격이 백삼십 차이 나겠죠. SSR 룬이라면 여기서만 백육십 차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룬 계정 레벨 열리자마자 룬 레벨 갖다가 최대한 max까지 찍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여러분 중요한 거는 행동력으로 룬 던전을 도는 것보다 여기 약속의 땅에서 직영잡화점으로 빨리 마법가루를 갖다가 수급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이득이에요.
그래서 아툼이랑 엘리시아 사 세가 있으신 분들은 되게 복받으신 분들이죠. 아, 엘리시아 사 세 같은 경우에는 디버프 힐러고 아툼 같은 경우에는 불속성 마법사 딜러인데 둘 다 일 티어 힐러인 크라파엘이랑 그리고 지카트에 비해서는 약간씩 딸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걔네들은 마법가루 보너스 삼, 여기 마법도구 보너스 삼십 퍼센트가 달려있고 엘리시아 사 세는 마법도구가 사십이 퍼센트 붙어있어요. 마법도구 투입 사십이 퍼센트 증가 붙어있죠. 아비아도 삼십 퍼센트예요. 아툼도 삼십 퍼센트고. 그래서 아비아, 엘리시아 사 세, 아툼으로 조합하신 분들은 지금 제가 직영잡화점 십칠 레벨인데 마법가루 시간당 이십 개, 스물두 개 가까이 수급한다고 하거든요. 그분들은 하루에 마법가루 오백 개씩 모으고 있어요. 그런 거를 따라가려면 여러분 룬 시스템에 대해서 좀 이해하시고 마법가루를 대해서 좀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되면 부옵션에서 막 치명타 확률 구 퍼센트 이런 것까지 붙는 걸 갖다가 찾는다고 하거든요. 이 게임이 그 나중에 되면 룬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부옵션을 갖다가 뽑기 작업을 할 거예요. SSR 룬 같은 경우에는 부옵션 맥스옵이 구 퍼센트까지 붙거든요. 그래서 막 마법 공격력 구 퍼센트, 치명타 확률 구 퍼센트, 마법 관통, 물리 관통 구 퍼센트, 아니면 물리 면역, 마법 면역 구 퍼센트 이런 걸 갖다가 뽑는 게 최종 옵션이 될 건데 지금 그 부분 그 단계까지 가려면 여러분 가루가랑 골드랑 룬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이 부옵션 작업 신경 쓰지 말고요. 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에 일단 물마공 달린 것부터 딜러들한테 주는 걸 우선적으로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여러분 딜컨 레이드랑 특히나 룬던전 보스들 잡는 게 쉬워져요. 룬던전 보스들은 기본적으로 방어막 기믹이 있어서 그 방어막을 깨는 순간 애들이 한 턴간 바보가 되거든요. 그래서 딜만 맞추고 탱커라 아니면 딜러들이 한 대만 버티는 순간 게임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걸 갖다가 하려면 여러분 딜러들의 딜을 갖다가 우선적으로 올려야 됩니다. 그게 파밍에 있어서 아르케랜드에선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